이 절대 다수의 사람들이 일을 할 때는 명분을 중시하며 누군가에게 일을 부탁할 때도 명분을 만들어야지만 그 사람은 스스로 눈 속이고 눈 가리고 아웅하는 일이라도 기꺼이 합니다. 특히 그 일이 자신에게 이익이 될 때는 말할 것도 없죠. 이는 어쩌면 모든 사람들이 가진 공통된 심리인지도 모릅니다. 이 사람들의 이러한 심리를 이용해서 미리 좋은 구실까지 마련해 놓으면 상대방은 부탁을 거절하기가 힘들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선물을 주되 먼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평소 저에게 너무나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니 그 고마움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제 성의니 받아주시지요 라면서 그러면서 말하면 상대방은 구실이 있기 때문에 거리낌 없이 선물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대가 먼저 입을 열도록 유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씨는 친한 친구인 김 씨의 인맥을 이용해서 사업을 벌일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큰 돈을 김 씨에게 건네던 날 김 씨가 갑작스러운 병으로 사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에 이 씨는 무척 곤란한 지경에 처해집니다. 만일 돈을 달라고 추궁하면 슬픔에 빠져있는 김 씨의 가족들에게 미안할 것이고 그렇다고 그냥 넘어갈 수도 없는 어려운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씨는 곧 묘안을 찾아갔습니다. 장례가 끝난 후 이 씨는 김 씨의 부인을 찾아가서 이 김형이 이렇게 빨리 갈 줄은 정말, 정말 몰랐습니다. 우리 동업이 이제 막 시작했는데 라면서 말을 끝맺기 전에 부인, 이렇게 하는 건 어떨까요? 김영이 알고 지내던 사업 파트너들을 부인께서 알고 계신 부인께서 나서서 이 사업을 계속 진행시키는 건 말입니다. 발벗고 나설 일이 있으면 뭐든지 말씀만 하세요. 아무리 힘든 일이라도 제가 돕겠다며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김 씨는 겉으로 보기에는 돈을 돌려받을 의사가 전혀 없는 것처럼 보였고 오히려 의리 있는 모습을 보여서 부인을 감동시켰지만 사실 그는 김 씨의 아내에게 그럴 만한 능력도 생각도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씨의 말은 돈을 돌려받기 위한 핑계일 뿐이었던 거죠. 결과는 역시 이 씨의 의도대로였던 것입니다. 김 씨의 미망인은 오히려 이 씨를 위로하며 일이 이렇게 되는 바람에 손해가 크셨겠어요. 저는 사업을 이어갈 만한 능력이 안 되니 김 선생님께서는 돈을 가져다 줘서 다른 기회를 찾아보는 게 어떨까요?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먼저 말을 꺼내기가 어렵다면 핑계를 만들어서 상대방이 먼저 자연스럽게 입을 열도록 유도하는 것이 최고의 책략이기도 합니다. 흔히 빚 보증을 쓰다가 그 사람이 끝내 갚지 못하거나 갚지 않아서 야반 도주를 하자 결국 그 빚 보증선 사람의 가업이 몰락해서 어렵게 사는 사연을 많이 듣게 됩니다. 그런데 이 보증이라는 것이 정말 어리석은 짓인지 아니면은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최모범 사례인지, 근데 이 사실 성경에서 빚보증은 서지 말라는 구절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러다 보니까 결국 보증이 그렇게 옳은 일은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경전이 그랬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증을 쓰지 않아서 그냥 그 유대인들의 부가 그냥 대대로 이어올 수 있었던 비결의 하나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근데 다른 한편으로는 그것이 어려운 사람은 사람을 동정하지 않는 매정한 처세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렇거든요. 만약에 이런 사람이 있어요. 만약에 노숙자에게 기부를 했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은, 원래 목적이 그거예요. 그 사람이 다시 만약에 사업을 한 사람인데 그렇다면 다시 재기할 수 있는 그러한 자금을 마련해 준 셈으로 쳤는데 그 사람이 계속 술과 노름으로 탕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지원을 중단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거리는 동정하면 안 된다는 방식이 팽배해진 것이 아닌가 하는 판단도 듭니다. 물론 다시 재기해서 다시 제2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없진 않지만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그런데 그러니까 기부를 하거나 보증을 선 사람은 한 발 물러서는 경우라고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전진과 후진의 원칙은 누구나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나아가야 할 때는 나아가되 물러서야 할 때는 물러설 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여기서 물러선다는 의미는 패배가 아닌 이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인 것입니다. 이는 상대의 성공을 의미하는 전략으로 상대방의 또 하나의 유효한 처세술이기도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일종의 전략이다 이자 전술이기도 하다는 거죠. 좌우지간 이 사례는 영국 유니레버사의 사장 콜이 있는데 이 사람은 기업을 경영하면서 한 가지 기본 신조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곧 체면에 연연하지 말고 상호 이익을 전제조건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이 신조에 따라 그는 기업 경영에서나 사업 현상에 임할 때 늘 한 발 양보하는 전략을 채택했습니다. 상황에 따라 기꺼이 타협하여 물러남으로써 자기 발전의 기회로도 삼고 그 결과 한 걸음 물러선 것이 결국에는 두 걸음 앞서는 계기가 되어 실제로는 이익이 된 것입니다. 이 유니레버사는 아프리카 동해안에 일찍이 대규모 자회사인 유나이티드 아프리카를 설립했는데 그것은 비료가 풍부해 식용유용 땅콩의 지배에 적합했습니다. 따라서 회사 입장에서는 보물과도 같은 땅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제2차 대전이 끝나자 아프리카 민족의 독립운동이 날로 고조되고 아프리카 독립국가는 유니레버사의 비옥한 땅콩 재배지를 모조리 몰수하게 됩니다. 이에 회사는 위기에 직면했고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 콜은 아프리카의 자회사에 여섯 가지 명령을 내리니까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아프리카 각지에 있는 유나이티드 자회사의 경영진을 신속히 아프리카 현지인으로 교체합니다. 둘째, 흑인과 백인의 임금 격차를 해소하고 동등한 보수를 지급합니다. 셋째, 나이지리아 경영 간부 양성소를 설립하여 아프리카 현지 간부를 양성합니다. 넷째로 상호이익을 얻을 수 있는 정책을 채택합니다. 다섯째, 점진적으로 생존 방법을 모색합니다. 여섯째, 연실 체면에 연연하지 말고 최대 이익을 창조하는 것을 우선으로 삼는 것입니다. 제가 제50 말기에 한창 대규모 민주 항쟁이 일어났던 때, 그때 당시 당시 유력한 여당 후보가 이 6.29 선언을 발표하면서 그때 당시 대통령? 뭐 당시에는 대통령이라고 했죠. 이미 지금은 망자가 됐긴 했지만 당시 대통령은 그냥 그렇게 하라고 하는데 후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일종의 이보전진을 위한 일부 후퇴라고 했지만 그것으로 당연히 직선제가 다시 재개되고 결국 그렇게 해서 이제 국민이 주인이 되는 진정한 민주화 시대가 열린 것이 되었던 것입니다. 열린 게 된 것입니다. 그 후로는 이제 길고, 뭐 지금도 무슨 일각에서는 독재라고 하는데, 그것도 여전히 진짜 이제 곧 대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완전히 다시 헌법이 갈아엎은 것도 아니잖아요. 임기 5년제에 계속해서 5년마다 나라의 새 주인이 교체되는, 물론 한 정당에 또 이어서 그 사람이 선출된다고 해도 아무튼 정책이나 노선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후퇴가 이보 전진을 위한 일부 후퇴라는 말은 당시로서는 그렇게 별 효과가 없었던 거라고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어서 콜에 대한 설명은 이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